네, 지난주에 우리 브레이크가 낚시터 이제 브이로그 최초의 브이로그로 갔는데 댓글에서 이제 바다 낚시 다음에 동해로 가달라, 뭐 마라도에 가는 길에 선상 낚시 뭐 이런 얘기도 담겨 있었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남긴 거지.
그래도 감사한 게 우리 1화 때 했던 얘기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시네.
자기가 <laughs> 마라도 최남단에 있는 교회에 갔다 오기 뭐 이런 거.
본인이 말하도 얘기하고. 아니 뭐 돈 준다 그랬잖아. 그분 아니요? 뭐 자기가 뭐 여행비는 주겠다, 비행값은 주겠다.
맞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간다면 <laughs> 절반을 대주겠다.
줘요. <laughs> 갈게. 간다니까?
촬영 지원도 해준다 그랬어. 지금 스마트폰으로 찍고 있는데 거긴 또 이제 방송장비 이만큼 갖고 와가지고 할 수 있다니까 일단 우리 임부로 납치, <laughs> 임부로는 마라도 안 간다 그랬으니까 납치해서 가는 걸로.
<laughs> 아니 근데 우리가 그렇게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어?
<laughs> 그러게.
<laughs> 방송 장비가 그렇게 우리에게 분명 우리 얘기하는데 우리 대단한 거야.
아,
우리는 홍보를 안 하잖아. 맘먹고 홍보 한번 해봐?
홍보 좀 해주세요.
야, 해봐. 어디 한번 해봐.
<laughs> 어디 한번 해봐.
해봐.
이 허언증.
야, 나 학교 개학하면 나 앞에 앉아가지고 지나가는 애들 다 데려와가지고 구독 누르게 할 수 있어.
진짜 그거 좀 해줘봐.
괜찮네.
한순간에 1000명 올려봐 한번?
그래, 우리는 좀 애들이 좀 봤으면 좋겠어. 우리 좀 젊은이와 소통하는.
아니 근데 더 상처받을까봐. 왜냐면 구독자는 1000명인데 조회수가 200개 나올까봐.
<laughs> 오늘의 브레이크의 토크 주제는 성공으로 잡아봤습니다. 그리스도인과 성공. 성공하고 싶어요. 성공에 대한 썰을 좀 풀어보려고 하는데, 임브로는 성공을 뭐라고 생각합니까? 그냥 간단하게 난 성공은 뭐라고 생각한다.
간단하게 성공하려면 우선 연봉은 1억이 돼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연봉 1억 이상.
연봉 1억은 돼야지. 그러니까 목사들은 우선 긁는 거지, 우리는.
<laughs>
그러니까 목사에겐 성공이라는 단어라는 건 없는 거야. 성공은 우선 연봉 1억은 돼야 된다.
그렇지. 또 목사들은 이 기준에 성공하면 이제 또 주스앤조이에 나오는 거지.
그치. 아니, 그럼. 그래서 목사에게서는 성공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는 거고, 그냥 우선 세상적으로 봤을 때 성공은 연봉 1억 이상은 돼야 되겠고. 저희가 지금 성수동에서 하는데, 이 성수동에 강북에서 제일 좋은 아파트들 있잖아. 20, 몇십 층짜리. 그런 데 가면 우선 일반적으로 봤을 때 성공했다. 외제차 디스커버리 이런 거 타고, 그 정도.
오케이.
예수 잘 믿는 게 성공이다 이런 거 말고 그냥 어쨌든 그냥 성공.
<laughs> 아, 그렇지.
성공이네.
세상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 성공. 우리 또 젊은이들이 이제 성공 가도를 달리는 사람들을 보면서 이제 따라가고 싶어 하잖아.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성공에 대한 좀 정의를.
뭐 재정에 대해서 얘기하면 연봉 1억. 그리고 또 요즘에 또 재정보다는 또 이제 알아봐주는 그런 인플루언서에 대한 마음이고 그런 걸로 따지면
그치, 그치.
영향, 팔로워?
팔로워 수, 뭐 구독 수,
그러면 <laughs> 그럼 유튜브
팔로워 1만 명, 10,000명,
10,000명도 사실 그렇지 10만 명 정도는 돼야지
10만 명? 이야, 10만
10만 명은 돼야
인플루언서가 되는 것
명.
된다.
같아.
하긴, 10만 명.
10만 명이 실버 버튼인가?
예전에는 실버 버튼 그 정도, 그 정도는 될 것 같고 또 이제 뭐
실버 버튼 이상은 돼야 성공이다. <laughs> 우린 목사로서도 성공이 글렀고 유튜버로서도 <laughs> 성공이 글렀네.
욕심이 없으니까 우리야 뭐. 난 너무 감사한 거지.
아니, 나 욕심 되게 많아. 야망이 있는데, 목사에게는 뭐.
어.
아, 근데 임브로는 야망은 있는데 셀프 홍보를 안 하니까. 아, 임브로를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 임브로가 브레이크를 되게 부끄러워하나 봐.
아, 근데 아니 아니.
부끄러워.
우리랑 같이 유튜브 하는 거 자체가 부끄러운가 봐.
부끄러워. 난 이게 부끄러워.
<laughs>
그냥 얘 화면에 나가는 게 부끄러워.
아니 떠람대오는 홍보 좀 하더만.
떠람대는 화면이 안 나와.
화면이 안 나오잖아.
그러면
그냥 그거 듣기만 하지.
그럼 오늘부터 이거 옆에를 지워줘.
떠람대오 가가지고 한마디 해주세요.
이렇게 가려줘
검정색으로.
<laughs> 여기 이렇게, 오케이, 여기 이렇게 커튼 쳐줄게.
이렇게.
오케이.
그러니까 옛날에는 최고가 성공이라고 했다면 지금은 내 최선을 이루었어도 성공을 인정받을 수 있는 시대가 됐다.
아, 그럼 예전에 비해서 성공을 바라보는 기준이 좀 많이 달라졌다.
음, 달라졌다. 내가 최선을 다해서 내가 멋있게 살아내기만 해도 사람들한테 박수 받을 수 있다.
음,
사실 그러니까 내 성공 기준이 높으면 끝까지 힘든 거지. 열등감에 빠져서 살아갈 수 있지만 그냥 내가 하는 게 예, 멋있고 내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자존감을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고 나가서 일을 하면 다른 사람들이 다 박수 쳐줄 수 있다. 물론 본인은 배고플 수 있지만 근데
<laughs>
나 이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왜 우리 셋 다 되게 좋아하고 방금 전에도 그 얘기했는데 그 왜 커피 전문점 중에 리사르라고 있잖아.
음, 음, 음,
음,
에스프레소 중심으로 하는데 리사르.
리사, 음, 음,
여러분 리사르를 검색해서 보시거나 약수역에 있는 그 카페를 가시면 에스프레소 파는데 사람들이 줄이 서 있어요.
음,
뭐 그러니까 커피 좋아하면 그냥 그것만 파면 돼.
음,
나는 이제 옷을 좋아하다가 보니까 페르커라는 브랜드가 있어.
음, 어,
페르커.
어, 나 처음
이
음,
듣는데?
페르커라는 브랜드는 뭐 하는 데냐면은 이 사장이 아버지가
음,
음, 어,
그 구두 수선하던 사람이야. 그래서 아버지는 아들한테 너 구두 하지 마라.
음, 음,
아버지는 이거 너무 싫다. 근데 아들은 아버지가 구두 하는 거 보면서 구두가 너무 좋은 거야.
음,
그래서 이 사람이 구두 수선의 천재야.
음,
<laughs> 그래서 구두 수선 우리나라에서 할 수 없는 구두들, 그래서 외국 부츠라든지 외국에서 굉장히 비싼 브랜드의 그런 구두들을 수선하기 시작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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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너무너무 잘해.
음.
음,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연예인들이 신발을 막 맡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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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막 나이키라든지 뉴발란스라든지 이런 거 하면은 밑창을 기가 막히게 새 걸로 이렇게 너무 예쁜 거 갖다가 붙여줘가지고 이게 막 외국에서도 막 빵 터지고 인스타그램에서 터지고 그래서 그
어,
빵 터진 거 맞아? 우리 모르는데?
엄청 터졌어.
아, 진짜?
페르커라는 브랜드가 너무 터져서 그래서 지금 그 밑에서 구두 수선 배우는
우리가 모르. 어,
음, 너무 좋네.
젊은이들도 되게 많고
장인이네, 장인.
어.
장인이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장인.
장인.
장인이 인정받는 시대가 된 거야.
그런 시대가 된다니까 진짜로.
예전에는, 그러니까 예전에 같았으면 사실, 그러니까 옷을 잘 입는다는 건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시대 때만 해도 뭐 폴로, 뭐 타미 이런 걸 입으면 그냥 뭐 그냥 그게 캐주얼한 옷이고 가장 기본적인 건데도 잘 입는다고 생각했는데 뭐 페르커든지 뭐 이렇게 뭐 그냥 빈티지에 가서 이렇게 입어도 아 입으로 아 옷 잘 입는다.
그래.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이런 시대가 된 거니까.
그러니까 예전에 비와이가 뭐 이렇게 뭐지? 구찌인가? 뭐 이거 다 치장했는데 좀 언밸런스하게 해가지고 좀 욕먹은 적 있잖아.
그치.
근데 물론 이제 그걸 나중에 또 스웩으로 승화시켰지.
아, 그래? 음,
그런데 그렇게 뭐 명품으로 쳐바른 거보다 이게 자신의 좀 이런 좀 멋과 기준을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아, 더 패셔너블하다 뭐 이런 얘기를 듣는 것도 그러고 좀 약간 좀 관점이 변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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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지금 요새 되게 빵 터진 거 중에 그 한국관광공사에서 만든 홍보
어,
아, 이날치,
영상 그 범 내려온다 이날치
음.
이날치.
이날치.
그 옛날 같았으면 그게 영상을 만들었을 때 윗선에서 잘린다고. 이게 뭐냐고.
그치, 이게 뭐냐 싶지.
어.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아들도 5살짜리 아들도 그거 틀어달라고 범
범
어,
내려온다고 막
내려온다 우리 애들도
어, 어.
난리 나, 막 춤춰 자요 춤춰.
아빠 범 내려온다 틀어달라고.
그 예전에는 뭐 성공이든 뭐 공무원이면 공무원에서 내려오는 뭐 그런 틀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음,
아무튼 뭐 그게 있었어. 근데 거기에 무조건 맞춰야 잘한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러니까 뭔가 자신들을 나타낼 수 있는 것들이 많고 자신들이 하고 싶은 것들을 할 수 있는 이렇게 기회가 생겼다는 데 나는 좋다고 생각해.
음, 음, 음. 예전에는 뭐 어떤 사자 들어가는 직업이나 아니면 돈 많이 뭐 연봉 1억 뭐 이렇게 되면 사람들이 우와 하면서 그냥 그걸 향해서 달려갔다면 지금은 그냥 나에게 있어서 성공의 기준이 다를 수 있는 거지.
음, 음. 아니 세상이 말하는 성공하면 너네 다 이제 끝났어. <laughs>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가야 돼.
이미 실패야, 이미 실패.
어.
우리는 성공해야지 만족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만족하면서 살다가
음, 음,
음,
성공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는 거야.
음,
근데 사실 현대인들이 성공을 하지 않으면 만족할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사실 굉장히 큰 문제인 거지.
음. 맞아, 맞아.
음,
음,
성공은 어떠한 사람한테는 주어지기도 하고 주어지지 않을 수도 있는 것 같아.
음.
음,
근데 만족은 사실 모든 사람이 가질 수 있는데 사실 어떠한 면에서 자기가 속는다 그래야 되나?
음, 음,
매스컴에 속고 여론에 속고 세상에서 속다 보니까 만족하지 못하고 성공만 자꾸 뻗으려고 하는 거는 그거는 자기 스스로 괴롭게 만드는 거지.
음, 음. 크리스천 청년들 중에 아, 내가 성공을 향해 가려고 하는 이것이 내가 믿음이 없어서 그런 것인가? 라고 고민하는 친구들한테 좀 한마디씩 좀 조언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돈은 중립적 가치라고 나는 생각해요.
음,
중립적 가치란 건 뭐냐면 이게 자체가 선하냐 악하냐라고 볼 수 없어. 그건 도구라는 거지.
음,
그러면 도구, 만약에 칼로 들면은 칼을 살인자가 들면은 그게 흉기가 되지만 요리사가 들면은 그거는 가장 좋은 도구가 되듯이 돈이라는 거는 선용될 때 좋은 도구로서 하나님을 위한 영광의 도구가 된다.
음,
근데 그건 충분히 악용될 수 있으니까 우리는 늘 깨어서 정신 차려야 된다.
그렇지. 음,
그건 내 거가 아니다. 우린 청지기다.
음.
라는 것에 대해서 명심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나를 위해서 예배드리는 사람 되게 많은 것 같고 나의 성공을 위해서 교회를 다니는 사람 많은 것 같은데 이게 좀 바뀌면 성공에 대한 개념도 바뀌는 것 같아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비전을 가지고 살아갈 때 성공은 따라오는 거. 근데 이거 느끼려면 그래서 연륜이 필요한 것 같고.
그래서 근데 교회에서 사회적으로 굉장히 높은 자리를 갖고 많은 거를 얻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린 그걸 예로 쓰다 보니까 사람들이 아, 그럼 나도 저 정도까지 올라가야지.
실패도 필요한 것 같고 성공해야겠다. 그지?
나도 이 정도로 해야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구나 라는 또 굉장한 착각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 그 정도 커야지만 기뻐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냥 어떤 고등학생이 자기 용돈을 떼서 드리는 헌금,
음, 음, 그지? 음,
음.
그냥 대학생이 자기의 시간을 떼서 하는 어떤 작은 헌신, 그거 자체로서 지금 내가 이 삶의 현재로서의 과정에서 하나님 앞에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중요하지, 내가 나중에 이렇게 대단한 자리에 가서 뭘 해야지라는 건 사실 자기 욕망을 위한 거짓말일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럼. 음, 음, 음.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잘 드림을 통해서 그 안에서 나오는 열매들을 통한 뭐 어떤 성공이라면 나는 그게 뭐 내가 돈을 많이 모았든 아니면 내가 직장을 다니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렸든 아니면 진짜 교회에 진짜 막 뭐 내 시간을 모두 다 털어 넣든 간에 거기서 주시는 하나님의 그 만족감을 나는 누릴 수 있을 것 같아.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만족감이 성공이지 않을까.
맞아.
음,
그래서 내가 청소년 사역하면서 안 믿는 말이 있는데, 고3 때 야, 너 왜 교회 안 나오니?
음.
아니면 야, 전도해서 이제 너 교회 나올래? 그랬을 때 저 여기 대학만 붙으면 교회 열심히 갈게요. 안 나와, 걔는. 그 대학이 아니라 서울대 가도 그 새끼는 교회를 안 나와. 지금 안 나오는 애는 거기 갔는데 왜 나오겠어? 거기 가면 MT 가고 OT 가지, 술집 가지. 걔가 왜 교회를 나오겠어? 마찬가지야. 대학교 때 너 왜 대학 다니는데 교회 안 나오니? 아, 제가 여기 지금 스펙 쌓아서 취직하면 제가 교회 나갈게. 안 나와, 걔는. 대기업 가도 교회 안 나와.
나중에 나와.
마찬가지야.
아파가지고.
아플 때 나와. 병에 걸렸을 때 나온단 말이야.
망해서 나와, 망해서.
그러니까 지금이 제일 중요한 거야. 지금.
음.
그러니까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영광 드리냐, 이걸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신 거지, 뭐 성공한 다음에 하나님 영광 받고 그런 거 없어. 간증거리가 성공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에게서의 성공은 그냥 고등학생은 그냥 학교 좀 다니는 거야.
그지? 음,
그냥 학교에서 고등학생 그리스도인으로 존재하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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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다. 성적이 안 올라도 된다. 중간고사 보면서 그냥 기도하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음,
그리고 그냥 시험이 끝났으면 성적이 그대로든지 떨어졌든지 올랐든지 하나님 시험 잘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냥 하나님이 그 영광을 받으시는 거지, 전교 1등의 영광을 받으시는 게 아니라는 거.
음, 음,
그냥 당신이 취준생이고 그냥 직장을 다닌다. 그럼 아침에 눈을 떠서 주님, 그리고 큐티하면 제일 좋고, 근데 너무 바빴어.
음,
그러면 그냥 전철 가면서 잠깐 눈 감고 기도하면 좋고, 그리고 그냥 그 회사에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노동하는 게 하나님을 위한 것이다.
음. 그럼. 그 얘기 하고 싶은 거야. 그 얘기.
그게 진짜 중요한 거지.
어.
크리스찬들이 성공 신화에 목매달고 있는 이 세상 문화에 내가 편승하는 것처럼 이걸 죄책감을 갖게 되는 그런 그림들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해 줄 수 있는 건, 성공은 그거 하나가 표대가 돼가지고 성공을 위해 목매달라서 달려가다 보면 내가 변질되기 너무 쉽지.
음,
근데 성공은 그렇다고 성공을 부정하면 안 되는 게, 성공은 실은 성실하게 오늘을 채워간 나의 내일 받을 결실이 될 수 있는 거니까.
음,
실은 성공한 사람들 보면 치열하게 살았잖아. 열심히 노력했다라는 것이, 그걸 부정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지.
음, 음,
그래서 좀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크리스천 청년들에게 있어서는 세상과 같은 잣대로 막 스펙을 채우기 위해서 달려가라 이게 아니라 오늘 하루를 성실하게 채워가다 보면, 그리고 그 안에서 내 안에 주신 하나님의 달란트를 발견하고 이 세상의 필요를 채우려고 열심히 노력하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가다 보면 언젠가 내가 성공의 자리에 갈 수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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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것이 이제 축복으로 주어질 수 있지.
음, 음. 술집에 가는 아이들을 카페로 끌고 가는 게 난 그리스도의 능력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지금. 그래야 절대 안 무너질 수 있어. 그러면 크리스찬으로서 그 아이들을 카페로 끌고 갈 수 있는 뭔가 힘이 있어요. 난 교회가 신앙적인 양육뿐만 아니라 그 힘을 키워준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10이 있어요. 10.
음,
그거를 3명에서 나눠야 돼. 그러면 애매하단 말이야.
음, 음,
3.3, 3.3, 3.3. 그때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영향력을 끼치려면 예수의 이름으로 둘을 가져야 돼. 그럼 나머지 사람들은 넷 갖잖아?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 되게 존중해줘. <laughs> 근데 그리스도인의 문제가 뭐냐면 예수의 이름으로 난 4를 갖겠다.
음, 음,
<laughs> 니네가 3, 3 가잖아.
음,
그러면 둘이서 합쳐서 예수 믿는 사람 되게 싫어해.
음,
그러니까 내가 청소년기 때, 청년기 때, 직장 들어가기 전에 매주 기도하고 훈련하면서 주님, 내가 고생해야 될 자리에서 더 고생하게 해주십시오.
음,
뭔가를 얻어야 될 때에는 내가 둘을 갖고 남들한테 4, 4 줘서, 내가 나눠줘서 얘네들 We Are the World 만들면 나 되게 존중해주거든.
음, 음, 음,
내가 군대에서 병장 때 새벽기도 만든다 그랬더니 막 중대장부터 해서 다들 난리가 난 거야.
음, 음,
야, 그럼 넌 그 새벽에 근무 안 서고 넌 새벽기도 너 혼자 가겠다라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내가 그럼 나 매일 새벽에 그 총 들고 경계 근무 매일 새벽에 넣어달라 그랬어.
음,
모든 사람이 좋아해.
음.
<laughs> 왜냐면 나 때문에 한 명이 자니까 그래, 그럼 너 새벽에 근무하고 너가 사서 고생한다는데 그래 그래 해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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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음,
모든 사람이 좋아해.
음,
근데 그러다가 보니까 한 명, 두 명이 따라서 새벽 기도를 오기 시작하니까 진짜 새벽 기도 어마어마하게 부흥했거든.
음, 음.
그때 아, 내가 고생하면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구나.
그러니까 이런 마인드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고생하고 사람들한테 혜택을 나눠주면 예수 믿는 사람 되게 좋아해.
음, 음, 음.
근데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4를 가질 때 <laughs> 니네 3, 3 가잖아. 그러니까 다 싫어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오늘 성공에 대해서, 그리스도인과 성공에 대해서 우리 마무리.
삶과 또 신앙은 분리될 수 없다. 복음과 삶은 분리될 수 없다.
성공도 복음과 삶, 교회와 세상 분리될 수 없다. 생각을 네가 생각을 고쳐 먹어라. 하나님 우선이다. 하나님 우선이다.
시상식에서 주연 배우가 돌려드리는 영광만 하나님이 받으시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자리에 있는 엑스트라의 영광을 매일 받으시는 하나님이다.
와.
그러니까 너무 막 성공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엑스트라라고 너무 막 자괴감 갖지 말고 그냥 그 자리에서 매일 성실한 그 영광을 하나님 받으신다.
아, 떠남대요. 엑스트라 잘 살잖아 지금.
<laughs>
<laughs> 네, 그래. 그러면서 이제 잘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데 아주 좋은 자양분을 우리 또 떠람대오에서 <laughs> 이렇게 공급해 주니까 잘 좀 보시고, 성공을 향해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오늘 하루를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성실히 살다 보면 나에게 따라오는 하나의 좀 열매일 수 있다. 오케이, 여기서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